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도주결사 독심 자경단원 걸렸습니다. 저번에 제가 배운 게 있는데 협회라 군인이라는 건가? 의사라면 룻보라고 했을 것 같아요. 협회라. 도주결사 사업. 잠깐만요. 1손 1이요. 정신도 멘트 안뜸 의사 경찰 7 7. 야, 7 마피아 저거 내 스킨 보고 스킨 하나도 없어서 13 확. 잠깐만요. 14 같은 팀 군인입니다. 6은 46 대립이? 1님 저 이거 하나만 46 대립인 시점 8도 구라거든요? 이거 46 중 하나 구라에 27 대립에 8 마피아. 이거 8 확실히 잡고 제가 7 쏘면 됩니다. 1님 13 확이라고 치면 27 대립에 46 대립이고 5 퍼보조 보조 아닌 이상 8 구라예요. 그래서 제가 8 가고 7 쏘면 됩니다. 1님 이거 확승인데 굳이 7이 찍경 잘 저 달 이해함? 자, 잠깐만요. 술사 지금 까라고. 그니까 이거 4 시민 주면 6 구란데? 8입장. 아, 잠깐만요. 야, 그리고 솔직히 지금 내가 경크 먹고 추리할 아닌 1님 제가 그래서 그냥 확승할 수 있는 구도를 7 전혀 추리 안 하고 2만 가려 하는 게 물론 경크 낸 경찰이어도 할 7은 지금 2 빼고는 추리 전혀 없. 봐봐, 7 저거 지금 그냥 46이 대립 이라. 그리고 나 스킨풀 더러 아는데 나 스킨 다 빼고 해서 찍경 잘 나고 나 위선맙 3장 경크 차라리 7가 나 이거 6은 근데 왜 4가 정신군 확 위장을 안 까? 6 군인이라고? 잠깐만요. 아, 지금 까라고. 야, 근데 4 시민 같은데. 잠깐만요. 모르겠다. 내가 추리할, 그냥 안. 나토해봐, 나 안함 그냥. 정신 졸라 없는데. 아, 모르겠다. 잠깐만요. 저 이거 7 쏘고 그냥. 아, 근데 왜 이렇게 7 보조 같지? 1처감, 2처감. 손님은 6조사감. 6조사감? 6조사감? 6이 마피아인가? 아, 퍼보조구나. 그니까, 아, 왜 이렇게 좀 퍼보조가 많지? 아, 1이 근데 추주 되게 잘했다. 제가 이거 사실 되게 불리한 판이거든요. 1. 자, 도주 결사 자경단원 걸렸습니다. 잠깐만요. 도주 결사 자경단원 걸렸고, 제가 어떻게 시민티를 내야 될까요? 4시 55분. 이거 사실 말하는 것도 별 의미 없는 것 같고, 도주 결사 자경단원, 도주 결사 자경단원, 4시 55분. 도주 결사.
자, 말해주고, 잠깐만요. 의사, 5, 6 다팀, 사탕자경, 보험 소방관. 이 소방관 또나, 이님, 소방, 직공, 잠깐만요. 2, 5, 사탕. 식노인지, 팀노인지, 체크해. 1, 4, 5 다른 팀. 하나, 6선. 5 마피아 맞아. 그럼 참, 5 쏘고 누구? 잡고 누구 쏴? 소방관이 소방관이지. 2 그냥 무시함. 1님, 저 이거 2 보조 같은 시점 18 시민 주고 5. 어차피 그냥 시민. 1님, 확성기 있으면 3, 4 대조. 아, 봐라. 그거만. 근데 5 마피아. 그리고 6이 자손한 거면 속보기자 아닌 이상 속보기자 아니 5 저거 마피아임. 5 1아. 근데 내가 그걸 굳이 왜 진짜 5 가고 1아 확성기 3, 4 대조 좀 해줘. 아, 이러면 근데 이것도 너무 조결충이다. 소방관 오더. 소방관 정보 2, 4 정보. 확성기 없네. 유언푸파 4T. 오케이. 아, 유언푸파 4T라고? 잠깐만요. 3, 4 대조고. 사탕작용. 사탕작용. 4 주경. 2, 3 다른. 푸파 노손. 노손이라고? 2, 3 다른. 나 4손인데?
이런 8화. 잠깐만요. 근데 이건 1 가야 돼요. 1 가고 1 0. 응? 도주. 이러면 2-2 해야겠네요, 무조건. 근데 잠깐만, 2를, 잠깐만, 왜 2-2 한 거야? 아니, 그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니까 제가 프로파일링을 많이 쓰는데 2, 3 다른 팀이잖아요. 그러면은, 한 명이 노선이면 그 사람, 빵, 하지마, 좀. 아, 진짜. 뭐야, 아, 이거, 잠깐만. 위증. 내가 1-2. 2도 1-2. 2-2하고 1-2. 아닌데? 에? 근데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8은 지금 프로파일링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 도주 결사자경 걸렸습니다. 첫날 최대한 어떻게든 시민트를 내야 되는 직업인데 어필을 사실 잘해야 되는 자경단원이라서 도주 결사 자경단원, 도주 결사 자경단원. 아, 제발. 4시 40분. 도주 결사. 4시. 자, 잠깐만요.
뭐야, 1 죽었네? 경찰 3. 근데 뭔데 쌍. 자, 잠깐만요. 아, 14 같이 술사 해커 도굴 의사요 계산 탕 작용인데 3 일단 3은 우선 3은 보조인지 경찰 마피아인지는 근데 잠깐만요. 5 아, 1탕 자경 5가 1쏜 것 같아. 와, 굳이 1쏠 이유가 있냐? 거기서? 요즘 홀경작도 거의 5가 이유가 없음. 6 3 가고 시작하자. 3 해컨대 슬프네. 슬슬인데 내가 좀 아, 산, 아, 이거 확도 없네. 아, 계승 안 뜸. 계승 안, 지금 계승 발동안. 야, 근데 나 이거 4 시민 같음. 야, 4가 계승 드립 칠 이유가 없거든? 고로 나 4 시민 주면 중 하나만 6 넣어. 누구 나 6 오더 네? 4님 5 가야지. 아, 진짜. 4님 5. 야, 4 마 그냥 5 호감작 2 3 4 5 나 투표. 2 3 4 5 중 마피아 6 7 8 시민 중 나 도주결사 독심 6T 4 너 의사면 졌는데 아직 안 5 쏴. 아, 이거 아, 4 마피아? 잠깐만, 이거 5 쏘고 6 시민이거든요? 4 6 갓. 4 6 갓? 아, 이거 힐 떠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아, 근데 내가 시민딜 잘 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시민의 4678 같아요. 이거 4678 시민이고. 아, 술 싸우네 이지랄 떨고 있네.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너는 진짜 못한다. 아.